나도 잘생겨지고 싶어. 잘생겨져서 저 여자, 아니, 이쁜 여자들하고 막 놀고 결혼하고 행복하게 살고 싶어. 네 소원을 들어주도록 하지. <laughs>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에 만났어야 되는 건데 소원을 들어줘서 고맙군요. 그럼 한번 가볼까?
와, 잘생겼다. 오빠, 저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잘생긴 건 알아가지고 절 말씀하신 건가요?
네, 맞아요. 오빠하고 사귀고 싶어요.
미안한데 내 가볼 데가 있어가지고 다음번 혹시 기회가 된다면 그때 만나요.
어디 가는데요? 저도 같이 가요. 오빠, 오빠.
잘생긴 건 역시 쉽지 않다니까. <laughs> 나한테 그렇게 바람맞혔던 그 사람은 만나봐야겠지? 오늘은 꼭 남자친구 사귀어야지. 저기 있다. 아, 원래는 이쁜 다른 사람 만나려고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안 되겠어. 너무 이쁘단 말이야. 한 번은 꼭 만나봐야겠어. 저기요, 아름다운 아가씨.
어? 누구지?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절 혹시 기억하실지요?
네? 누구세요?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아닙니다. 아, 어디선가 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무튼 너무 아름다우셔서 그런데 잠시 대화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어머 어머, 키도 크고 구릿빛 피부에 너무 완장님 같아. 어머 어머, 심쿵심쿵. 좋아요. 우리 대화 좀 나눠봐요.
오케이, 됐어. 이제 나한테 넘어온 거나 다름없어. 이럴 줄 알았으면 더 이쁜 사람을, 아니야, 아니야. 일단 얘부터 꼬시고 다음번에 더 이쁜 사람을 만나면 되겠지?
근데요, 제가 이쁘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어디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아, 그게 제가 봤을 때는 눈, 아니, 코, 입술, 잘 모르겠어. 다 이쁜 것 같아요. 어딜 봐도 못생김을 찾을 수가 없네요.
어머, 뭐야, 뭐야, 뭐야. 아우, 부끄러워, 부끄러워.
<laughs> 얼굴이 빨개진 모습도 참 이쁘시네요.
오빠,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당신은 아까 봤었던 아직도 안 가고 계셨던 거예요?
어? 저 사람은 누구예요? 아까 만났었다뇨?
뭐야 정말? 아까 전엔 일이 있다고 하더니 여자 꼬시는 게 일이에요?
아니, 일이 있어서 가던 도중에 너무 아름다우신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에게 고백을 하려고 하고 있었죠.
정말? 바람둥이
예? 바람둥이라뇨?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우린 사귄 적도 없는데.
정말 바람 바람 바람둥이. 언니도 저런 남자 만나지 마세요.
바람둥이에요? 정말 바람둥이세요?
무슨 얘기를 하는 겁니까? 저건 저 여자가 혼자 무슨, 아이 정말 나한테 왜 이러는 겁니까 도대체?
정말. 오빠 미워.
저 정말 바람둥이세요? 실망이에요.
아니요, 저는 바람둥이가
인생 그렇게 살지 마세요.
너무 억울해. 잘생겨지고 나서도 맞아야 되는 거야. 난 잘생겨져도 맞을 운명인 거야. 잘생겨져서 사는 것도 참 피곤한 일이구만. 별꼴이야. 잠깐만. 저거 어디서 많이 보낸대. 맞아, 맞아. 처음에 날 때렸던 그놈이야. 저기요. 네? 절 부르시는 건가요? 맞아. 널 부르는 거야. 왜 그러시죠? 저한테? 무슨 볼일이라도. 얼굴은 왜 그러세요? 어디서 쌍싸대기라도 맞으셨나요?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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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저한테 왜 이러시? 잠깐만! 옛날에 내가 아니야. <laughs> 다 복수할 거야. 나 괴롭혔던 놈들, 나 때렸던 애들 다 죽일 거야. <laughs> 너도 날 좋아하게 될 거야. 난 절대 널 포기하지 않아.